해먹 뒤에 서서 오른 다리를 해먹 사이 앞으로 보내 해먹 위에 오른 허벅지를 얹어줍니다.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고 왼다리를 해먹 앞으로 들어 올려 해먹 사이 뒤로 보내 오른 허벅지에 해먹을 감아줍니다. 오른 해먹 텐션줄이 왼 허벅지에 오도록 만들고 오른 다리를 해먹 뒤로 들어 올려 해먹 사이 앞으로 넘겨줍니다. 몸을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보내 엉덩이 사이에 오른 해먹이 오도록 걸어줍니다. 원한다면 잠시 머물러 주셔도 좋습니다. 두 손은 해먹 앞으로 보내 옆그립으로 왼 해먹을 잡아줍니다. 몸을 왼 해먹 앞으로 보내 사이드 팅커벨을 만들어줍니다. 자세에서 빠져나올 때에는 몸을 뒤쪽으로 회전시켜 오른팔을 해먹 사이 뒤로 보내줍니다. 오른 승모근에 왼 해먹을 걸어주면서 어깨 마사지를 해줍니다. 왼손으로 왼 해먹을 잡고 오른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아주면서 몸을 들어 바르게 일어납니다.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줍니다. 몸을 해먹 앞으로 보내 왼다리를 구부리고 오른손을 놓아줍니다. 마리차 자세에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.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고 왼다리를 해먹 사이 앞으로 보내 왼다리에 감긴 해먹을 풀어줍니다. 한 번 더 왼다리를 해먹 사이 앞으로 보내 오른다리에 감긴 해먹을 풀어주고 힙키 자세에서 마무리합니다.